여러분 안녕하세요. 우리 오늘도 릴리랑 같이 한 땀 한 땀 바느질 해볼까요? 예쁜이 이리 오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우리 오늘은요, 아이고 스타킹이. <laughs> 우리 오늘은요, 약간 컨트리풍의 그런 원피스 하나 만들어 봐요. 치마가 이렇게 layered 돼 있어서 약간 cottage 느낌 나는 그런 원피스를 하나 간단하게 만들어 봅시다. 어때, 릴리야? 시작할까? 자, 원피스를 만드는데 필요한 조각들인데요. 몸판은 저지천을 활용해요. 이렇게 자연스럽게 tie-dye 염색된 예쁜 저지천이에요. 요걸 사용할 거고요. 그리고 스커트가 한 겹, 두 겹, 한 세 겹 정도 될 거거든요. 그래서 바탕에 있는 기본 스커트, 그 위에 올라갈 오버스커트 A라고 하죠. 오버스커트 A. 여기에는 밑단에 프릴을 달 거예요. 그래서 프릴을 할 수 있는 천도 필요하고요. 그 다음에 그 위에 달 오버스커트 B. 이렇게 서로 살짝씩 겹치게 스커트를 배치할 예정이에요. 저지천은 모두 다 4mm 시접 두고 재단했는데요. 저지천은 올을 안 풀리니까, 올이 안 풀리니까 따로 올 풀림 방지 안 했고요. 나머지 스커트 천에는 올 풀림 방지액도 발라두었습니다. 자, 바느질 한번 시작해 볼까요? 몸판부터 시작할 건데요. 몸판의 어깨선을 이어주죠. 앞판과 뒷판의 어깨선을 가름솔로 다림질 해줄 건데 어깨선을 잇고, 근데 보세요. 여기 살짝 어깨선이 지금 캡 슬리브 비슷해요. 그래서 어깨선이 살짝 곡선이 생겼거든요. 가름솔로 다림질을 할 때 곡선이라 가령 시접을 너무 많이 둔다면 가위집을 넣어야겠지만요. 저는 일단 기본적으로 저지천이고 거기다가 시접도 조금이고 그래서 곡선이긴 하지만 가위집을 두지 않아도 되긴 할 것 같습니다. 그렇게 한번 해볼게요. 홈질로 꿰매고 가름솔로 다림질까지.
자, 이렇게 어깨선 연결된 몸판이 준비되었고요. 여기에 우리 망사 안감을 대어줄 거예요. 전체를 다 대진 않을 거고요. 일단 이렇게 놓고 목선과 암홀만, 진동만 꿰맬게요. 일단은 자, 핀으로 고정하고요. 목선, 암홀 꿰매고 그 다음에 보여드릴게요. 잠깐만요. 자, 이렇게 망사안감 위에 목선, 암홀, 바느질이 다 되었으면요. 이제 필요 없는 망사 안감을 잘라내기로 해요. 여기 이렇게 목선과 암홀 쪽은 딱 맞춰서 시접에 딱 맞게 잘라내시고요. 이렇게요. 그 다음에 안쪽으로 한번 볼까요? 여기 요렇게 바느질이 돼 있잖아요. 거기서 여기 다 잘라낼 거니까요. 아이쿠, 가위를 그 중간선, 어깨, 여기 어깨예요. 어깨의 중간 가운데를 진하게 가위로 이렇게 잘라주고, 그러면 바느질한 선에서 한 1cm 정도 떨어지는 거예요. 그렇게 1cm 정도를 남기고 나머지는 잘라냅니다. 옆면도 필요 없는 거 잘라내고요. 이렇게 역시 이쪽도 한 1cm 남기고 이렇게 잘라내면 되겠죠? 목선도 마찬가지로 1cm 정도만 남기고 잘라내고요. 이쪽도 그렇게 잘라내고요. 그렇게 다 잘라낸 다음 뒤집어서 다림질하고 이렇게 뒤집어서 안으로 넣어서 다림질하고 위에다 top stitch 할 거예요. 뒤집을 때 저 같은 경우는 지금 몸판이 저지천이라서 약간 신축성이 있습니다만 곡선이 심한 부분에는 가위집을 하나 둘 정도 넣어줄 예정이고요. 만약에 여러분들은 저지천을 사용하지 않으신다면 그냥 평직의 면천 같은 걸 쓰신다면 가위집을 곡선을 따라서 다 내주셔야겠죠? 그렇게 한 다음에 뒤집으세요. 오케이. 저는 요거 자르던 거 마저 좀 예쁘게 정리하고 그리고 뒤집고 top stitch까지 그렇게 해볼게요. 자, 이렇게 몸판의 목선과 암홀 예쁘게 정리가 됐죠? 안에서 한번 볼까요? 이렇게 지금 시접을 망사가 이렇게 덮고 그 위에 top stitch까지 해주었으니 이제 움직일 일은 없겠죠. 이렇게 정리가 된 상태고요. 이 상태에서 이제 몸판에 옆선을 이어줄까요? 아이고 조그매. 이렇게 앞판 뒷판 마주 놓고요. 옆선 요만큼, 이쪽도 똑같이 그만큼 연결해서 홈질로 연결하고요. 핀으로 꽂고 홈질로 꿰매고 그런 다음 가름솔로 다림질해서 몸판을 끝내놓죠. 해볼까요?
자, 몸판을 이렇게 완성이 됐습니다. 옆선 연결해서 가름솔로 다림질 했고요. 아참, 제가 말씀 안 드렸는데 여기 망사 같은 게 있는 경우 다림질 할 때는 다리미 온도 너무 높게 하시면 안 되겠죠. 그쵸? 녹아요. 자, 요렇게, 아유 귀여워라. <laughs> 잠깐 치워놓고요. 우리 이제 치마로 가볼까요? 치마는 세 겹이잖아요. 우선 지금 맨 아래 있는 바탕 치마는 밑단에 이렇게 밑단을 접어서 top stitch 해서 단처리 해 놓았고요. 그 다음에 B, 오버스커트 B, 이 친구는 밑단에만 지금 이렇게 레이스 붙여서 역시 단처리 해 놓았습니다. 그 다음에 오버스커트 A, 이 친구는 프릴을 달아줄 거거든요. 그래서 프릴에 밑은 단처리 했고요. 그리고 위에는 지금 스커트와 붙이기 위해서 주름을 잡기 위해서 시침질을 이렇게 두 줄로 해 놓았어요. 이렇게 된 것을 일단 프릴을 여기다 붙이고요. 그 치마 주름 잡아서 붙이는 거, 그리고 프릴 붙이는 거 우리 여러 번 해봤잖아요. 이렇게 기준점마다 핀을 꽂아서 4분의 1 점마다 점을 찍어 놓았거든요. 이렇게 핀을 꽂아서 연결한 핀으로 고정한 다음 홈질 혹은 반박음질로 프릴을 꿰매고요. 그 다음에 시접을 스커트 쪽으로 보내서 다림질을 하고 그 위에 top stitch를 한번 해줄게요. 그러면 스커트 A도 달아줄 준비가 되는 거죠. 그렇게 다 준비를 한 다음에 설명을 미리 다 드릴게요. 준비를 다 한 다음에 스커트 A와 스커트 B는 옆선을 이렇게 시접 접어 넣어서 역시 top stitch 해가지고 옆선을 완전히 정리를 해줄게요. 위에는 놔두세요. 지금 단처리는 된 상태고 양쪽 옆선만, 스커트 B도 그렇고 스커트 A도 그렇고, 스커트 A는 프릴 단 다음에 옆선 정리, 스커트 A는 B는 <laughs> 아 헷갈려. 스커트 B는 옆선만 정리. 그렇게 해서 바탕 스커트에 달 준비를 해줍시다. 우선 거기까지 우리 같이 해봐요.
자, 본 스커트 위에 얹을 오버스커트 준비가 끝났습니다. 옆선도 이렇게 양쪽을 다 마무리를 했어요. 이것도 마찬가지요. 오버스커트 A를 먼저 놓습니다. 본 스커트 위에 놓는데 이 뒷중심선에 완성선에 맞추어서 놓으세요. 시접은 남겨 놓으시고요. 같이 꿰맬 게 아니거든요. 그래서 완성선에 맞춰서 놓고 자리를 위에 top line을 맞추어서 핀을 좀 꽂아 놓을게요. 이렇게 핀을 꽂아서 일단 고정을 하고요. 그 다음 오버스커트 B를 역시 뒷중심선에 완성선에 맞추어서 시접은 비켜서요. 네, 완성선에 맞추어서 이렇게 위에다 놓습니다. 역시 핀으로 고정을 할게요. 이렇게 윗선을 핀으로 좀 고정을 한 다음에요. 이게 스커트잖아요. 그러니까 몸판이랑 붙이기 위해서 잠깐만요. 몸판이랑 붙이기 위해서 위에 선을 따라서 시침질을 해줄게요. 주름을 잡기 위한 두 줄 해줄래요. 시접에 한 줄, 시접 완성선 바로 밑에 한 줄, 그렇게 두 줄 시침질을 한 다음에 그런 다음 우리 몸판이랑 이어줘요. 핀으로 어느 정도 고정을 해놓고요. 그런 상태에서 시침질. 자, 이렇게 스커트 시침질 끝났습니다. 예쁠 것 같아요. 역시 이 파란색과 그 브라운색의 조합은 언제 봐도 좋다는. 오케이, 여기에다가 이제 몸판을 연결해 주면 되겠죠. 몸판을 연결해 주는데 지금 여기 주름을 잡아 놨으니까, 주름 잡기 위해서 시침질을 해 놨으니까요. 요 몸판의 중심선과 치마의 중심선 잘 맞추시고요. 그 다음에 치마의 4분의 1 점 표시해 놨어요. 거기는 옆선에 맞추시고요. 그렇게 해서 홈질은 안 될 거예요. 박음질이나 반박음질로 핀으로 고정한 다음에 꿰매고요. 주름 잡아당겨 가면서 고정하고 꿰매고, 역시 이 시접을 몸판 쪽으로 보내서 top stitch를 한번 해줄 건데, 저같이 이렇게 만약 저지천을 사용하신다면 치마는 좀 두껍고요. 저지천은 늘어날 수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저지천이 너무 늘어나지 않게 조심하셔야 될 것 같아요. 저도 조심해야 될 것 같아요. 사실 약간 걱정. <laughs> 일단 핀을 한번 꽂아 봅시다. 핀을 꽂아서, 그러면 이게 치마가 지금 어떤 부분은 세 겹이거든요. 그래서 걱정입니다만 잘 해볼게요.
자, 이렇게 스커트 다 달았어요. 예쁘죠? 오, 어때요? 예쁘다. 잘 어울려요. 자, 우리 이제 뒷마금만 해주면 끝이에요. 우왕, 이게 웬일이야. 벌써 끝났다는. 자, 이렇게 해서요. 지금 뒤에 위에 오버스커트는 치워 놓으시고요. 바탕에 있는 하늘색 스커트만 가지고 밑부분 요만큼 뒤에 막아서 꿰맬 거예요. 그 다음에 위에는 안으로 보통 때 하던 것처럼 이렇게 시접을 접어 넣어서 다리고 top stitch 한번 해줄게요. 아래쪽은 막고요. 위에는 열리는 부분 top stitch 한다. 우와, 벌써 끝나간다는. 오버스커트 잘 치워놓고 하세요. 자, 해봅시다. 짜잔! 이렇게 완성되었습니다. 어때요? 예쁜가요? 아, 뒷마금 했고요. 여기 꿰매서 뒷 요만큼, 그리고 위에는 top stitch해서 스냅 단추 달았어요. 스냅 단추 달았더니 여기 뒤에 오버스커트가 조금 겹치는데요. 이렇게 덮으니까 표 안 나서 괜찮은 듯 그냥 갈게요. <laughs> 앞에는 그리고 이렇게 장식도 좀 달아주었습니다. 가슴께에.
꽃 달고 그 밑에 리본이랑 그 다음에 우리 치마에 사용했던 천들 있잖아요. 그거를 길쭉하게 잘라서 이렇게 리본처럼 같이 장식했어요. 더 예뻐졌죠? 이렇게 여러 가지 레이어드 된 옷을 만드실 생각일 때는 가능하면 단조롭지 않도록 천에, 그러니까 원단의 무늬 혹은 질감, 이 친구는 약간 이렇게 도비천 같은 느낌이 나잖아요. 그렇게 질감 이런 거를 좀 다양하게 조합을 하시면 훨씬 더 예쁘고 다채로운 그런 느낌의 옷을 만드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저는 사실은 물 축여서 주름 잡아서 좀 마르게 기다렸어요. 그리고 <laughs> 그 기다리는 동안에 속치마를 하나 더 만들었습니다. 이렇게 이왕 레이어드 원피스이니 느낌을 더 살려주기 위해서 이렇게 밑에 받쳐 입는 용도로 속치마를 하나. 어때요? 더 예쁘죠? 이렇게 만드셔도 좋겠고요. 속치마 만들고 싶으신 분은 따로 영상은 안 찍었거든요. 너무 간단해요. 패턴의 사이즈는 적어 드릴게요. 밑에 레이스 달고 허리에 고무줄 끼우고 뒷막음만 하면 끝. 허리에 고무줄 끼우는 거는 우리 초창기 영상 중에 망사 페티코트 만드는 영상이 있어요. 거기 보면 고무줄 끼우는 방법 자세히 설명이 되거든요. 그러니까 그거 참고하셔서 이렇게 같이 만들어서 입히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완전히 시골 아가씨 느낌이죠? <laughs> 예쁘네요. 오늘은 여기까지 해요. 우리 보아주셔서 고맙습니다. 여러분, 우리 릴리 인사 받으세요. 릴리야, 여러분 안녕.